네, 대회장으로 갑니다. 드디어 대회가 시작됩니다. 떨리기도 하고 또 좀 무섭기도 합니다. 파이팅! 자, 대회장 다가갑니다. 출발자.
Uh, head to the loo or do whatever you uh, for our runners, you will notice on your bibs there is a white box, the wave in it in which you
네, 좋습니다. 아, 더워서 일단 옷은 갈아입었고, 지금 여기는 그늘져서 괜찮은데 아마 해가 뜨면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 떨립니다. 아, 긴장됩니다. 아, 떨린다, 떨려, 떨립니다. 와.
Malaysia Ultra Trail by U T M B in the beautiful Taiping.
네, 출발합니다. 화이팅!
So happy to be here. We
가자! 네, 출발합니다. 아, 떨린다. 아.
좌회전 백삼십사 미터 앞.
지금 이제 삼 킬로미터 왔는데 심박이 좀 높아서 걷고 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었는데 일단 더위가 조금 걱정됩니다. 그래도 화이팅! 자, 이제 밀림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도로 끝나고 밀림으로 갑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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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멋있다. 아, 마치 전투에 나온 전사들처럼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포장도로 끝나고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땅이 질어서 질퍽질퍽하고 조금씩 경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진짜 밀림이 온 느낌입니다. 와, 이제 정글로 들었습니다. 이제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아직 사십오 킬로미터. 멀다 멀어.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와, 로프 타고 올라간다. 와, 이게 진짜 시작이네, 진짜 시작. 아, 와, 진짜 밀림으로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저희 와이프가 정말 이런 배려를 해줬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고맙게 느껴집니다. 현재 칠 점 칠 킬로미터 나왔어요. 칠 킬로미터. 아직 갈 거리는 많이 남았는데 지금 이 자체를 즐기고 있습니다. 화이팅! 자, 지금 팔 킬로미터 왔습니다. 이제 일 킬로미터만 더 가면 씨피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산림을 지나서 이제 씨피로 갑니다. 가자! 씨피로! 씨피로 갑니다. 밀림을 통과해서 이제 여기 바나나 농장 같은 곳을 지나갑니다. 화이팅! 이제 씨피 통과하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십 점 삼삼 킬로미터. 이게 물이 손하고 폰하고 다 젖어버려서 동영상 촬영 자체가 좀 어렵습니다. 아, 이제 병목도 별로 없고 사람도 많이 없어가지고 이제 가는 데는 나쁘지 않습니다. 가보자! 자, 현재 십삼 점 사 킬로미터 가고 있습니다. 비가 내렸다가 그쳤다가 또 해가 떴다가 하는데 지금은 너무 뜨거운 그런 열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아, 아직 갈 길이 너무 멀어가지고 힘을 내야죠. 가자! 와, 이거 너무 멋있어요. 지금 십사 킬로미터 됩니다. 이십까지, 이십 좀, 이십 킬로미터 좀 넘는데 아직까지 육 킬로미터 가야 돼. <laughs> 시간이 너무 많이 delay 됐는데 솔직히 날씨가 너무 더워서 뛸 수가 없어요. 자, 현재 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또 비가 내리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 가뭄에 단비같이 내려서 열기를 좀 식혀주고 있습니다. 하늘은 맑은데 비가 오네요.
갑자기 비가 내립니다. 현재 십구 킬로미터. 와, 빗소리가 되게 크게 들리면서 갑자기 내리는 비인데 되게 신비롭게 느껴집니다. 아, 두 번째 씨피 왔습니다. 현재 이십삼 점 칠삼 킬로미터. 아, 힘들다 힘들어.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비가 내리고 이제 허기도 지는데 이제 날씨도 점점 어두워져서 이제 밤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진흙이라서 지금 미끄럼틀이 내려갔어요. 미끄럼틀. 와. 자, 씨피 쓰리 지났습니다.
심박존 삼.
여섯 시에 컷오프인 줄 알고 아, 끝났다 싶었는데 다행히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지금 완전 뭐 온몸에 흙이 흙하고 다리하고 난리 났습니다. 신발하고 그리고 온몸에 흙이 난리 났습니다. 아, 이제 삼십일 킬로미터, 이제 십구 킬로미터 남았, 십구 킬로미터. 아, 힘들다. 현재 사십이 킬로미터 왔습니다. 정말 천삼백 미터 너무 힘들었는데 끝나고 이제 내리막 내려갑니다. 자, 팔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화이팅! 자, 이제 마지막 씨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열두 시 이십 분. Thank you. 이제 마지막 씨피로 갑니다. 정말 미칠 듯이 힘들었는데 버티고 또 버텨서 이제 끝이 갑니다. 화이팅! 현재 오십삼 킬로미터, 이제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델령과 함께.
안녕하세요.
<laughs>
완주. <laughs>
완주.
곧 우회전.
Good man. Strong man. <laughs>
야,
이제 마지막 향해 갑니다. 오십삼 킬로미터. 아, 진짜 힘들었다 진짜.
우회전. 좌회전 오백.
드디어 다 왔습니다. 이제 이백 미터 다 왔어, 다 왔어.
야, 축하해.
이야, Strong man. I'm finishing.
야.
아, 아, 다 왔다. 아, 아.
Approaching the finishing line. Give them.